공깃밥 먼저. 자, 공깃밥 먼저 나갑니다. 아유, 다섯 명이 왔는데 왜 여섯 개를 시켜.
더 시킬 수도 있어요.
아유, 바쁘다, 바빠. 선지 없는 거? 오케이, 알겠습니다. 선지 없는 거.
나오나, 나오나요? 와, 나왔다, 나왔다.
선지 없는 거요?
네, 선지 없는 거. 그러니까 선지 다 들어간 거.
저요, 저 두 개.
두 개. 선지를 따로 달라는 거죠?
네.
어, 바로 드릴게요, 바로. 선지만 따로.
선지 그냥 추가로 담으면 되죠.
예, 선지는 추가로, 따로. 자.
예, 왔다. 아우.
자, 육개장 따로, 선지 따로.
네.
왜 육개장이라고 하세요?
육개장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어, 선지가 안 들어갔으니까.
아, 예, 잘 먹겠습니다.
예, 맛있게 드십시오. 예, 예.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국물 한번 맛봅시다, 형님. 오우. 오, 맛있다. 오, 맛있다.
아, 아. 와, 굉장히 약간 좀 깔끔해요. 와, 이거 맛있는데?
그래?
네.
육개장 같아?
육개장 같은데 그거보다 진하지 않, 진하지가 않아요.
맑은 육개장.
어.
좀, 좀 진한 육개장보다 맑은 육개장 느낌이에요.
어.
뭐라지? 라이트한 육개장?
어, 라이트해, 라이트해. 와.
아우, 아침에 먹기 너무 좋다.
네.
육개장인데 맑은데 굉장히 그 깊은 맛이 있네.
마, 맛있죠, 형님?
맛있어, 국물. 나는 이 집 와본 데야.
아, 그래요? 야, 안 오신 데가 없네요, 형님.
집에는 안 들어가냐?
<laughs>
가끔 가요. 예.
난 요걸 한, 마늘하고 이걸 좀 더 넣어볼까?
응.
하고 고춧가루랑 좀 이렇게 해서 너무 좀 뭐가 다를까?
아, 맛있다, 맛있다.
진짜 맛있다.
마늘을 많이 넣으니까 더 맛있다.
마늘 넣으니까 맛있다, 종민아.
예.
음.
아니, 처음에는 선지를 뺐지만 선지 냄새가 많이 날 줄 알았는데 안 나네.
예.
음.
안 나, 안 나. 와.
음!
그냥 육개장이네, 육개장. 따로 국밥 같은 육개장이야. 아, 국밥 맛있다. 와, 그제? 생각, 생각했던 그런 맛이 아니야. 시장 한복판에서 어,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내공이 느껴지네요. 오십오 년. 와. 와.
아, 아우, 아우, 맛있다.
와, 아침에 너무 좋다, 이거.
와.
그리고 이 대파가 들어가가지고 너무 맛있어.
시원해요.
아,
시원해.
진짜 시원하네. 와.
확실히 대파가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조금 달달함? 그것도 있어요.
진짜 달콤하네. 그리고 끝, 끝부분이 살짝 매콤함이 있어요. 살짝. 먹고 나면.
고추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청양고추.
칼칼함. 그리고 아까 우거지도 고기 삶은 물에 삶는다 했잖아요. 그래서 우거지에도 완전 끝까지 육수가 배었어.
아,
음, 시원하고.
음.
아, 고기도 맛있다. 와, 이거 봐.
시원하고.
아, 이게 아롱사태죠?
아니, 얘가 아로사태. 사실 여기.
얘, 얘는 뭐지?
양지 같은데?
양지.
어우, 양지 고기가 너무 맛있다. 연하고. 음.
형, 너무 맛있다.
음.
와.
얘가 수구레죠? 쫄깃쫄깃. 부위도 다 다르니까 식감도 다 달라요. 그죠?
이 냄새가 전혀 안 나. 아,
소고기랑 선지랑 같이 있으니까 뭔가 선지 해장국이랑 소고기 해장국 둘 다 즐기는 느낌이에요.
음. 음.
약간 일석이조?
음, 선지 대박인데요? 그 돼지 컵 그 약간 막
부드럽게.
응?
아, 맛있네. 맛있어. 맛있다. 와.
다른 집은 약간 말캉말캉 이렇게 그런 느낌인데 되게 묵직하다가 아, 선지 특이하다. 간 씹는 식감이에요.
원래 선지에 간을 조금 하는데 여기는 간 하나도 안 한 것 같아.
아, 선지 진짜 맛있는데? 이 선지국밥은 어떻게 만드시는 거예요?
육수는 그 한우 등뼈, 잡뼈 등을 넣고 푹 고운 뼈 국물을 기본 육수로 사용한다고 하고요. 이제 뼈 국물에 고춧가루, 된장, 다진 마늘 등을 넣어 양념을 하고 가마솥에서 하루 종일 끓인다고 합니다.
와, 가마솥에요.
아,
예. 이제 삶은 우거지와 파를 넣고 팔팔 끓이면서 채소의 단맛을 먼저 우려내고요.
네.
이제 고기와 선지는 미리 뚝배기 그릇에 담가뒀다가 뜨거운 육수에게 토렴식으로 계속 이렇게 데워서 나갑니다.
아, 토렴식으로.
계속 이렇게 토렴하고 있어요.
토렴하고.
예.
선지는 어떻게 삶는 거예요?
선지는요, 선지를 삶는 시간과 방법 등은 영업 비밀이래요.
아.
그래서 이제 자세하게 공개하기는 어렵지만 이제 중탕으로 삶아서 선지의 식감이 부드러운 게 특징입니다.
콘텐츠 공작소. 즐겨봐 이 채널.